액상과당이 간이 위험한 이유 다섯 가지. 옥수수에서 전분 추출한 뒤 효소 처리 과정을 거쳐 포도당과 과당 혼합물로 바꿔 만듭니다. 내용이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일. 간에서만 대사. 액상과당은 포도당처럼 온몸 세포가 이용하지 못하고 거의 백 퍼센트 간에서만 처리됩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들어오면 간이 과부하에 걸리게 됩니다. 이. 지방 합성 촉진. 간은 과당을 포도당처럼 에너지로 쓰지 않고 대부분 중성지방으로 바꿉니다. 이때 만들어진 지방이 간 안에 쌓이며 지방간을 일으키게 됩니다. 삼. 인슐린 저항성 증가. 간의 지방이 계속 축적되면 인슐린이 잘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. 결과적으로 혈당 조절 능력이 무너지고 당뇨병 위험이 커집니다. 사. 염증 섬유화 진행. 단순히 지방만 쌓이는 게 끝이 아니라 간세포의 염증 반응이 생깁니다. 시간이 지나면 섬유화, 나아가 간경변이나 간 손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오. 해독 능력 저하. 간은 본래 알코올, 약물, 노폐물 같은 독소를 해독하는 기관입니다. 하지만 지방으로 가득 차면 해독 능력이 떨어져 온몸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.